얼마나 널 섹시해. 너를 보면 흥분돼. 마치 푸른 마치 정엽제 같아. 힘이 자꾸만 솟아. 아, 아 깜짝이야.
노래가 뭐 그래? 어?
아, 깜짝이야. 아, 노래가 왜 이럴까? 아이고, 무슨, 아유. 여기 웬일이야?
어, 내일 여배우 공개 오디션을 한대. 폴리스파이라는 영화인데 나 그거 오디션 보려고.
오디션?
어, 내 가슴을 쥐어짜 주세요.
야, 그 성인 영화 아니야?
아니야, 코미디야. 넌 감각이 영 꽝이구나.
아무튼 엘에이에 오자마자 오디션을 본다니 좀 멋진데?
좀 고맙다. 근데 넌 여기서 락스타가 되고 싶다 그랬지?
뭐 아마도.
아마도가 어딨어? 되고 싶으면 되는 거지.
네, 그러지 뭐.
뭐 같은 소리 하네. 드류, 좀 카리스마를 가져봐. 네 심장이 원하는 게 뭐야? 뭘 원해?
내, 내가 원하는
어, 뭘 그렇게 생각해. 그냥 네 입에서 바로 튀어나오는 걸 말하란 말이야.
내가, 내가 원하는 거?
그냥 뱉어, 드류.
I wanna rock! I wanna rock! Yeah, I want to rock! Wow! I wanna rock! Turn it down, you say, but all I gotta say to you is time and time again I say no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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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There's a feeling that I get from my success and there is nothing and I want to make me go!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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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Wow! So if you ask me why I like the way I play, there's only one thing I can say to you. I wanna rock! Come on! Ooh yeah! I wanna rock! Yeah, I want to rock! Wow! Wow! I wanna.
알았어, 알았다고.
I wanna like 띠 띠 띠 띠 띠 I wanna like 띠 띠 띠 띠 띠 I want.
아니, 미안. 언니 살살해요.
그래, 수고해.
네.
I wanna 띠 띠 띠.
아니 미안, 내가 좀 up돼서 그만.
아니야, 뭐 좀 오버한 감이 있긴 하지만 좋았어.
진짜 좋았어?
어?
셰리! 설거지 안 할 거야.
지금 가요.
셰리 <laughs> 고마워.
셰리 고맙다.
어? 어?
데니스!
네가 항상 곁에 있다면 난 언제나 꿈꿀 수 있어.
화내지 마요. 난 잘못한 거 없어. 아빠는 언제나 안 된단 말만 하지. 그만해, 지겨워. 이제 나도 다 컸어. 날 내버려도 내버려도 그게 날 사랑하는 것. 아빠, 아빠? 왜 그래, 쉐리? 아빠 날 이해 못해. 네가 무슨 배우가 되냐고. 난 미운 오리 같아. 아무도 날 예뻐하지 않아. 나도 사랑받았으면 좋겠어. 아무도 날 원하지 않아. 찾지도 않아. 미운 오리 같아. 얼마나 더 외로워야 하나.
아이고, 아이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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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제가 노래를 하나 완성했는데요. <laughs> 이 노래를 미운 오리에게 바칩니다.
아이고.
얼마나 넌 예쁜지 너를 보면 눈부셔. 마치 푸른 호수 같아. 반짝이는 별처럼 이 세상에 오직 너뿐이야.
바라보면 남게 남겠지.
두려 두려 최고라 생각했는데 내 꼴이 우습네. 화려했던 순간 모두 추억이 됐네.
이제는 잊어버린 것일까? 왜 돌이킬 수 없는 것일까?
내 맘이 찢어져 아파. 다시 만났어도 예전 같은
남겠지.